1967년 1월 10일 14시 청룡부대의 3대대 지휘소는 구중대 기지를 떠나 526번 도로를 향해 도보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매복 중이었던 월맹군은 그들이 기대하고 있던 보급품 소송대가 아니라서 조금 실망하기도 했지만 자신들이 병력 규모나 위치 선정 측면에서 한국군보다 유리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기습 공격을 감행하기로 하고 일부 병력을 매복지 건너편인 40고지로 이동시킵니다. 3대대 지휘소의 선두에서 천병 역할을 하고 있던 기세창 병장과 박광남 일병은 전방에서 두세 명의 사람이 낮은 포복으로 이동하는 것을 목격합니다. 기세창 병장은 그들이 도주하는 베트콩으로 판단하고 즉시 사격을 가합니다. 갑자기 총성이 들리자 지휘소 요원들은 행군을 멈추게 되지만 이것이 적을 향한 위협 사격이라고 생각하고 별다른 행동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197고지 방향에서 적의 기습적인 일제 사격이 시작됩니다. 적의 공격에 놀란 한국군은 서둘러 논바닥에 몸을 숨겼지만 그곳은 좋은 은폐물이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40고지 방향에서도 적의 사격이 시작되자 지휘소 요원들은 양방향에서의 공격으로 숨을 곳이 없어집니다. 당시 적은 197고지와 40고지의 수풀 속에 숨어서 공격을 가했고 아군은 개활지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전투는 시작부터 이미 승패가 결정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적과 가장 가까운 위치에서 공격을 받은 구중대 2소대의 두 개 분대는 운 좋게 목숨을 구한 단 한 명의 병사를 제외하고는 전멸되었습니다. 월맹군들은 전사하거나 부상당한 2소대 인원들에게 다가와 확인 사살을 하였으며 무기와 통신장비를 노획했습니다. 전이소대의 후방에서 따라가고 있던 대대 지휘소 요원들도 개활지 논바닥에 고립되었습니다. 논두렁에 겨우 몸을 숨기고 있던 지휘소 요원들은 적의 사격에 고개를 제대로 들지도 못합니다. 대대 지휘소의 통신병은 대대본부와 여단의 지원 요청을 위한 무전을 보냈지만 197고지에 막혀 통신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인근에 있는 구중대와 겨우 통신이 닿아 지원 요청을 하게 됩니다. 지휘소의 지원 요청을 받은 구중대장은 상황이 매우 난처했습니다. 당시 1소대와 3소대는 부대 외곽 정찰에 나가 있는 상태였고 2소대는 지휘소의 전이소대로 나가 있었기 때문에 부대 내에는 몇 명의 환자와 박격포 포대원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먼저 1소대와 3소대를 호출하여 즉시 전투지역으로 이동하도록 명령했고 중대기지에 있던 박격포 포대원들을 소집하여 지원에 나섭니다. 이와 같은 구중대장의 조치에 대해 관측장교는 불만이 매우 많았습니다.
당시 상황에서 81mm 박격포는 아군의 가장 강력한 화력이었는데 중대장이 포대원들을 일반 소총수로 데리고 나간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관측장교는 서둘러 여단 포병대대에 지원 사격을 요청합니다. 연락을 받은 포병대대의 105mm 포가 사격을 시작했지만 197고지에 막혀 적에 대한 정확한 공격이 불가했습니다. 그리고 적과 아군과의 거리도 너무 가까웠기 때문에 105mm 포는 전투기간 내내 전투지역 부근에 대한 차단 사격만 실시했을 뿐 제대로 된 지원 임무를 수행하지 못합니다. 대대장 조영남 중령은 권총을 뽑아들고 병력을 지휘해보려 노력하였지만 고개를 들기도 어려운 지경이었습니다. 이때 대대 선임하사관 조병세 상사가 대대장에게 일단 구중대로 이동하여 여단의 지원 병력을 요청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결국 대대장은 이 요청을 받아들여 전장을 떠나 구중대로 이동합니다. 대대장의 이러한 전장 이탈은 이후에 많은 논란을 낳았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입장에서는 지휘관이 전장을 이탈하여 지휘부재를 야기했기 때문에 이후 벌어지는 계속된 전투에서 아군 병력이 우왕좌왕하는 상황이 연출되었고 지휘관과 함께 후위에 있던 병력도 같이 철수하여 전방의 병력은 더욱 고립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군의 유일한 자동소총인 M16을 소지하고 있던 선임하사관이 대대장과 함께 철수하게 됨에 따라 아군의 화력은 더욱 약화되었습니다. 반면 대대장의 이탈을 긍정하는 입장에서는 대대장이 부하들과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것이 일면 당연한 것처럼 보이나 지휘관의 임무는 부대를 지휘하여 아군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인데 당시의 상황에서는 양쪽에서 적의 사격을 받아 제대로 고개를 들 수도 없었고 무전기 소리가 나면 바로 그쪽으로 사격이 집중되어 지휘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대대장이 무의미하게 전사하는 것보다는 구중대 기지로 이동하여 전체적인 상황을 파악하면서 지휘하는 것이 올바른 판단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대장에게 이동을 권했던 대대선임하사는 한국전쟁과 베트남전쟁에서 수많은 전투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빠른 상황 판단으로 대대장을 안전지대로 이동시킨 것은 잘한 행동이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한편 구중대장의 출동명령을 받은 3소대가 전장으로 향하게 되는데 전투가 벌어지고 있던 40고지 부근까지는 넓은 개활지를 건너야 했습니다. 마음이 급했던 소대장은 소대원들보다 앞서 선두에서 뛰어가다 적의 기습적인 공격에 총탄을 맞고 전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를 구출하려 시도하던 병사들도 적의 사격을 받고 전사합니다. 3소대는 개활지에 고립되어 별다른 공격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결국 야간이 되면서 후방으로 철수하게 됩니다. 구중대의 또 다른 병력이었던 1소대는 현장에 도착한 후 적을 향해 정면 돌파를 시도하였지만 그들의 강력한 공격에 저지되었습니다. 따라서 1소대의 한 개 분대는 은밀히 이동하여 전장을 우회하였고 그곳을 감시하고 있던 적 한 명을 사살하면서 우회 공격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그때 1소대에게 철수 명령이 내려집니다. 미 해병대의 무장 헬리콥터가 공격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UH-1 무장헬기 8대가 현장에 도착하여 공중사격을 시작했는데 그들의 공격에 적의 기세는 크게 위축되었습니다. 하지만 무장헬기의 공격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헬기 한 대가 적의 대공사격에 피격당해 추락하는 상황이 발생했으며 다른 헬기들은 기상악화로 인해 오래 작전하지 못하고 곧 철수하게 됩니다. 여단 본부에서는 인근에 있던 10중대를 동원하기로 했으며 미 해병대로부터 CH-46 헬기 3대를 지원받아 현장으로 급파합니다. 10중대장은 선두로 도착한 10중대 1소대를 이끌고 적이 위치하고 있는 40고지로 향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미 날이 어두워 지척을 분간하기도 힘들었습니다. 이때 10중대 1소대는 은밀히 철수 중이던 적과 순간적으로 마주치게 되고 이들은 이곳에서 백병전을 벌이며 혼전에 빠집니다. 양측의 병사들은 상대방에게서 풍기는 특이한 냄새로 피아를 구별하였으며 깜깜한 어둠 속에서 격투를 벌여야 했습니다. 10중대에게 철수로가 막힌 적은 다시 방향을 틀어 197고지로 황급히 철수합니다. 이로써 짜빈박 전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짜빈박 전투의 전과를 살펴보면 사살된 적은 18명이었으며 아군의 전사자는 32명, 부상자는 30명이었고 그 밖에 각종 무기와 무전기 등이 적에게 노획되었습니다. 짜빈박 전투에서는 몇 가지 일화가 있었는데 먼저 구중대 이소대의 불행입니다. 원래 이소대는 이날 기지 외곽 정찰이 계획되어 있었는데 이소대장이 몸이 좋지 않아 같은 해군사관학교 동기였던 1소대장이 대신 정찰을 나가게 됩니다. 그러다 갑작스럽게 대대지휘소의 도보 철수가 결정되면서 기지에서 대기하고 있던 이소대가 전이소대로 나서게 된 것입니다. 이소대장 김진철 소위는 이 전투에서 전사하였습니다. 다음은 적의 부비트랩입니다. 구중대 3소대가 지원에 나서던 도중 선두에 있던 소대장과 소대원들이 적의 사격을 받고 전사하게 되는데 3소대는 이날 전사자들을 수습하지 못하고 그대로 퇴각하였습니다. 다음날 전투가 끝나고 전날의 전사자들을 수습하다 적이 설치해 놓은 부비트랩이 폭발하여 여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하게 됩니다. 적은 이렇게 철수를 진행하면서도 한국군에게 최대한의 피해를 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음은 전사자들의 임무완수 노력입니다. 대대 작전 보좌관이었던 조경식 대위는 자신이 소지하고 있던 상황도와 기밀 서류를 품속에 넣고 그 위에 방탄조끼를 채운 채 엎드린 상태에서 전사하였고, 작전하사관은 소지하고 있던 통신 음어표를 갈기갈기 찢어 논바닥에 짓밟아버린 후 전사하는 등 자신들의 마지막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짜빈박 전투의 패전 요인은 정보의 중요성과 지휘관의 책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적의 움직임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입수하였음에도 그 정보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이유로 대응을 하지 않아 결국 승리할 수 있었던 전투에서 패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짜빈박 전투는 아무리 불확실해 보이는 정보라도 이를 소홀히 다룬다면 어떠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는지 잘 보여준 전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휘관이 통신망이나 기타 참모들을 이용하지 않고 전장을 이탈하여 지휘부재의 상황을 만든 것은 어떠한 이유로도 수용되기 어려우며 이 때문에 아군이 더 큰 피해를 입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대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책임은 오직 대대장이 진다고 할 수 있으며 그러한 관점에서 짜빈박 전투의 책임은 그 부대의 지휘관인 대대장에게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짜빈박 전투였습니다.